다들 기절하면 안 돼. 너무 싸게 샀다고. 배 아파하지 마. 스캡슐트는 시즈닝만 빼면 엄청나게 매력 있는 아이야. 하, 괜히 샀나? 내가 이런 비싼 돈을 주고 괜히 샀나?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이 깔끔해지면 기분이 좀 좋지. 계속 타고 있다가 어느 순간 저녁에 퇴근하고 집에 와서 보니까 녹이 다 쓸어가지고 나 울었잖아. 지금 화면에 보일려나 모르겠다. 딱 말리는데 여기 때 묻어 있으면 화딱지 팍 나거든. 세 개밖에 못 산다.
아,
못 사게 하는 거 좀 싫은데. 새 스패스 반짝반짝한 거 사가지고 이걸 한번 쓱 했더니 자국이 남았어.
어느 거, 어느 거?
근데 내가 이 여기다 놓을까? 자, 요렇게 <laughs> 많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씻는 도구가 우장창창 진짜 많아.
음,
자꾸 사다 보니까. 근데 이거는 이 초록 수세미는 잘 안 써야 될 것 같아. 원래 스텐 냄비에 내가 한번 해보려고 샀는데 스텐 다 갉아먹어. 그래서 얘는 아마 시즈닝도 다 벗기는 것 같아, 내 생각에.
음,
나 이거 해갖고 울었는 적이 너무 많아서. 나중에 스텐 편에 할 거지만 새 스패스 반짝반짝한 거 사가지고 이걸 한번 쓱 했더니 자국이 남았어.
어느 거, 어느 거?
드메이요. 저 초비싼 거 사가지고 씨. 그래서 자국이 좀 생겼지. 그래서 얘는 패스. 그다음에 이제 유튜브 보니까 이런 애들 엄청 많이 하더라고. 이런 애들.
음,
이것도 필요해. 다 있어야 돼.
음, 음,
이거 다 있어야 돼. 얘는 약간 부드럽고, 얘는 뻣뻣하고, 얘는 초 뻣뻣하고, 얘도 뻣뻣하고.
아,
얘는 뭐냐 하면, 근데 이건 되게 비싸. 그래서 내가 이렇게 날도록 쓰는데 구리 수세미야.
아, 아, 어,
근데 철 수세미가 너무 벗겨지는 것 같아. 이거 너무 벗겨지는 것 같아서 이것도 웬만하면 패스.
음,
<laughs> 이거는 이제 내가 스텐 냄비 한 번씩 씻을 때 이게 되게 빳빳하거든. 좀 낡았습니다.
음.
이거 나 마르고 닳도록 써야 됩니다. 지금 이거 막 가루도 떨어지.
아, 비싸서?
너무 비싸가지고 한 개 거의 10,000원?
어, 음.
수세미 주제. 근데 내가 알기로는 구리값이 엄청 올랐대.
그래, 굴값이 비싸지. 어,
그래가지고 구리 냄비들도 엄청 오르고 이것도 엄청 오른 것 같아.
음,
8,000원에서 10,000원 정도 하는데 기억은 안 난다.
음.
그때 사가.
그 수세미가 8천만 원 비싸다.
진짜 비싼 거지.
쟤들은 얼마?
얘는 한 2,000 얼마?
아니, 그 앞에 애들. 그 막, 그거는 그 옆에 애들.
이것도 한 그 정도 했나?
그치.
그래서 얘는 봉이라도 달렸잖아. 얘는 없잖아.
<laughs>
근데 내가 제일 애장하는 거는 이 아이. 저쪽 나라들이 이런 냄비를 많이 써서 그런가? 이게 좀 빳빳한데 물에 들어가면 살짝 부드러워지고, 난 이거 정말 좋아. 내가 애장하는 폴란드 수세미야.
음, 음,
쿠팡이나 뭐 이런데 폴란드 수세미 치면 얘가 뭐 2개 묶였는 거 4개 세트 막 이렇게 팔아.
음.
4,000 얼마지 싶다.
한 장에?
2개.
두 장에?
얘 여러 개 사놓고 쓰지. 혹시나 안 팔까 싶어가지고. <laughs> <laughs> 이거를 막 삑삑삑삑 이렇게 많이 하던데 난 이게 조금 적응이 안 돼서 가는가. 조금 이거 쓸 때도 있지.
또 나 쓰는 거 봤는데. 응.
근데 이거 진짜 빡빡 쓰다가 저번에 시즈닝 벗겨져가지고 있잖아.
어,
다시 한 적 있어. 이걸로 때가 있다고 막 밀었거든.
어, 어.
무식하게. 하니까 까만 가루 나오더라고. 그게 시즈닝 벗겨진 거거든.
<laughs> 어.
까만색 철가루 같은 게 막 나와. 이거 우리 남편 옆에서 했거든. 야, 그렇게 빡빡 삐끼냐면서 내보고 이렇게 했는데, 아, 찝찝하잖아 하면서 막 이렇게 하다가 그때 기억 안 나?
아, 안 나, 맞다. 니 시즌 다 바뀌었다 하면서 했다, 그거.
그냥 그래도 많이 빡었으니까 한 번만 이제 기름 시즈닝 해놓으려고 기름 발라서 이렇게 한번 쓱 했는데, 아, 그때부터 또 시즈닝의 길을 걸었지.
시퍼버리고.
니는 잤잖아, 옆에서. 기름 만약에 흥건하게 있으면 기름은 이제 키친타올로 좀 닦아내고, 그 다음에 한번 끓이고, 세제하지 말고 정말 뜨거운 물, 고무장갑 2개 끼든지 뜨거운 물로 여기다가 물 틀어가지고 이렇게 팍팍팍 이렇게 이걸로 하면 웬만하면 다 지워져, 얘는. 얘가.
음.
그냥 나는 그래. 내 힘으로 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은 반드시 할 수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싹 지운 다음에 그래도 어떨 때는 살짝 있어. 그 다음에 차라리 요런 아이로 약간 뭉쳐있는 때라 해야 되나? 그럴 때 이제 요걸로 그 살짝 있는 쪽에만 이렇게. 정말 그대로 안 될 때는 어쩔 수 없이 얘가 튀어나와야지.
<laughs> 어.
이렇게. 그 다음에 세척할 때 힘든 게 사각팬이야.
아, 그렇지. 코너백이 이렇게.
동그라미 예를 들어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 사각팬이 기퉁이 나중에 특 해갖고 뜩 말리는데 여기 때 묻어 있으면 화딱지 팍 나거든. 근데 내가 씻어본 사각 중에 스캡슐트가 제일 난이도 높은 것 같아. 난이도 얘가 제일 높다. 얘는 진짜 난이도 힘들다.
어,
왜냐면 코팅이라서 마음대로 못하니까.
버미큘라.
그 다음에 요거 진짜 좋아. 스텐팬 할 때도. 아, 요거 스텐팬 할 때 하려고 아껴놨던 거. 요걸로 하시는 분도 있을 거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게 쇠가 있으면 한 번씩 불편할 때가 있거든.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손으로 잡고 요렇게 요렇게.
음.
이거는 대가 안 필요할 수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필요한 사람 필요하겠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잖아.
그 다음에 약간 부드럽게 씻을 때는 요거.
그죠?
이렇게. 잘 안 써. 웬만하면 요거랑 요 아이 하나랑 요렇게만 웬만하면 해결.
음.
응. 아이.
네가 가지고 있는 애들 중에서 네가 다시 사야 되는데 세 개밖에 못 사.
아, 세 개밖에 못 산다?
그러면 어느 거 사겠어. 어, 신랑이 세 개만 허락했어. 회사 허락해주지 않았어.
그러면 이혼해야지.
<laughs>
세 개만 사야 된다? 못 사게 하는 거 좀 싫은데. <laughs> 1번은 바로 정할 수 있지.
어,
1번은 바로 얘.
어.
나는 얘랑 얘랑 얘를 살 것 같아. 1번, 2번, 3번.
음.
근데 계란말이 팬은 내가 작은 팬이랑 이 차이를 사실 잘 모르겠어. 근데 계란말이도 동그라미는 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no. 너무 무거워.
아, 난 삼겹살 거기다 구워야지, 양이 맞는데.
웍도 이거 말고 32cm인가 30cm가 또 나와. 그거는 진짜 너무 거대. 그거는 진짜 우리 손모가지를 이거냐 이거냐 고민을 좀 해봐. 이건 오늘 샀지만 내가 계란 네모를 또 써보니까 나는 이거 살 것 같아.
음.
왜냐면 씻기가 동그라미가 더 편하고, 계란말이 뭐 해먹어봤자 매일매일 후라이를 더 많이 해먹지 않나?
아, 아무래도.
나는 사면 1번, 2번, 3번.
음,
나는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시즈닝을 보여야지. 처음에 이제 오면 얘를 세척을 해야 돼, 한번.
음,
이게 처음에 되게 꺼끌꺼끌하대, 얘가.
어.
좀 쓰다 보면 맨질해지거든.
그건 뭐야?
베이킹소다.
어,
처음에만. 아무래도 좀, 근데 요새 시즈닝 돼서 나온다는 말도 있고 하긴 하던데, 정확한 거는 잘 모르. 일단 얘는 해야 돼, 해야 돼. 나는 좀 빡빡 씻어, 처음에 오면.
음.
뭐 부드러운 수세미 뭐 해도 소리 나지? 이거 좀 센 거 같지, 이게. 이 뒤에도 다 씻어야 돼. 자, 요렇게 깨끗하게.
아니, 네가 써봤던 방법이 다 이거잖아. 음, 음,
내가 그냥 이렇게 항상 해. 됐다. 요렇게 다 씻었다. 끝. 자, 여러분, 내가 이렇게 세척을 했는데 세척하고 난 뒤에 이런 아이들로 닦으면 이렇게 시커멓게 이렇게 때가 나와.
어. 또 씻어야 돼?
이제부터 계속, 이제부터 시작이야. 불을 켜고 처음에 할 때부터 기름 바르면 별로야. 얘가 씻었잖아? 그럼 얘를 한번 말려야 돼, 일단 처음에 왔을 때. 얘가 더 더럽노. 처음에 이때까지 산 거 이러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한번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집에 있는 아끼는 행주로 절대 닦으면 안 돼.
어,
이렇게 돼버리니까. 한 중강불 정도?
음. 아, 연기 날 때까지 하는 거야?
근데 여기가 물기가 있으면 시즈닝이 잘 되지 않아.
음,
그래서 물기를 완전 바짝 말려가지고 해야 돼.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이 깔끔해지면 기분이 좀 좋지. 나의 비장의 집게.
<laughs>
너무 뜨거워가지고 하다 보면.
아,
이게 비즈왁스인데 나는 지금 썼으니까 그냥 카놀라유 이런 걸로 하고, 이게 카놀라유랑 뭐랑 섞었다 가던데.
잊어버렸네. 포도씨유, 카놀라유에 beeswax, 밀랍을 섞은 거래. 근데 처음에 할 때는 요거 좀 사가지고 하는 게 좋아. 나중에는 뭐 기름 그냥 막 하지. 자, 이제 어느 정도 달궈졌지. 그러면 잠시 불을 끄고 옆에 내려요. 근데 이 무쇠팬이 인덕션 엄청 상하게 한다. 집에 지금 저쪽 인덕션 긁힌 게 다 이거 때문이야.
아, 긁힌 거?
어. 처음에는 때가 나오니까 나는 처음에는 이걸로 잘 안 해. 아깝거든.
<laughs>
나중에 빨아서 나는 더 쓰니까 처음에는 그냥 왁스를 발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안 뜨거워?
그러니까 내가 장갑 껴야 된다. 장갑 꼭 끼고 해야 돼. 이렇게 시커멓게 막 되거든. 이렇게. 너무 많이 안 발라도 돼. 근데 처음에는 얘가 좀 걸끌꺼끌해, 새 거라 가지고. 처음에는 이 자체가 안 매끈매끈하단 말이야. 이 스캡슐트 자체가. 여기 휴지 가루 같은 게 엄청 떨어져. 근데 신경 쓰지 말고 해. 처음에 나는 이거 샀을 때 엄청 신경 썼었거든. 아, 뜨거라. 목장갑 끼고 해야 되는데 내 목장갑을 구비를 안 해놨어. 그래서 다시 한번.
한쪽에 장갑을 두 개 끼면 안 되나? 좌우가 없는 장갑인데.
아, 그러네? 이거 새 건데 장갑 버려야 된대. 나중에 되면 시커멓게 돼가.
어제 결국에 무인양품 가서 장갑 다시 사왔다 해가.
아, 어제 다시 갔지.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연기 나잖아.
응.
자, 요렇게 연기 막 나, 연기 보이나? 연기 보일까? 연기가 막 나면 한 5분 정도 더 태워야 돼.
응. 응.
더 태우면 연기가 좀 잦아들어. 그러면 계속 이걸 몇 번 반복. 그래서 일단 내가 저기 가서 몇 번 더 해갖고 올게.
그래.
지금 연기 때문에 제가 큰 인덕션에서 한 번 하고 세 번 했어, 세 번. 닦고 마지막에 한 번.
응.
근데 확실히 해야 될 거는 씻고 난 뒤에 반드시 열을 줘서 말리고 뜨거울 때 얘를 발라야 돼. 내 경험. 차올 때 바르면 이게 약간 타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약간 기름이 누렇게 약간 나오는. 하여튼 중요한 거. 처음에 이제 씻고 불을 올려서 약간 뜨거우면 말라지잖아. 마른 다음에 얘를 발라서 처음에 때가 막 나오니까 때가 나올 때 이거 아까우니까 키친타올로 닦고 그 다음에 하고 두 번째 키친타올로 닦고 그 다음에 이걸로 하세요. 그럼 요거 다 날라갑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불 높여가지고 5분쯤 연기를 나다 보면 연기가 어느 순간 살짝 잦아들어. 연기가 막 타다가 잦아들면 약불로 살짝 낮춰놨다가 다시 올려서 기름 바르고 그걸 한 3번 정확히 그렇게 하면 돼. 나도 지금 3번 했고 저기서 3번 해갖고 와서 여기 마지막.
이렇게 너무 많이 바르면, 내가 지금 저 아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일부러 하나 남겨놓은 게 있는데, 너무 많이 바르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보일라나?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 기름? 기름? 지금 화면에 보일라나 모르겠다. 여기 살짝 기름 이렇게 돼. 약간 끈적끈적하면서. 이러면 다시 해야 돼.
아, 살짝 반딱거리는 저 기름 같은 거?
아, 기름이야.
아,
많이 바르거나 시즈닝이 덜 되거나 그렇게 되면 저렇게 돼. 그래서 그냥 보관해 놓으면 다시 해야 되니까. 야를 기름을 그냥 겉에 쓱 바른다 생각하지 말고 안에까지 스며들게 바른다. 이제 내 거는 시커먼 거 잘 안 나오네. 이게 기름, 이거는 아까 묻은 거고 기름이야, 이거 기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시커먼 건 안 묻어 나오죠. 연기는 또 나고. 뒤에도 마지막에 한번. 아까 이거 얼마나 뜨겁냐 하면 이런 데 놓으면 이게 다 이렇게 타버려요. 이렇게. 이렇게.
응.
이게 무쇠가 그만큼 되게 뜨겁다는 거야. 엄청나게. 이 뒤쪽도 발라야 돼. 마지막으로.
거기는 왜 발라, 근데?
여기도 녹슬거든. 근데 이것도 발라놓으면 돼.
아, 아, 녹슬어서 그런 거야?
나는 그런 것 같아. 모르겠어. 왜 발랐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발라라 하니까 지금 또 연기 나지, 이렇게. 너무 많이 발라도 안 돼. 그리고 여기 테두리도 다 발라줘야 돼, 이런 데도.
음.
아, 때 안 묻어. 이건 아까 묻었는 거 때 안 묻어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나거든.
아, 이 연기들이 좀 있으면 없어진다고?
좀 있으면 잦아들어. 희한해.
어,
그러면 이제 꺼놨다가 살짝 식히고 다시. 우리 이거 근데 연기 안 마시는 게 좋아. 사실 마스크 끼고 했대.
어,
한 5분 정도 태워주니까 좋더라.
5분.
그때 너무 센 불에 하지 말고 처음에 하던 데서 약간 온도 조금만 낮춰서.
중불?
중불, 보통 중불.
9단이면 몇 단?
난 한 6, 처음에 데울 때는 한 7, 그 다음에 6.
9단이면? 음, 별로 되게 많아 주진 않네.
이제 먼지 안 묻잖아.
어, 연기 덜 난다.
맞지? 덜 나지?
어, 어, 그러네.
희한하지? 응.
탈 거 다 탔나 보다.
그래, 나는 이게 궁금했는 거야. 영상 같은 거 찾아볼 때.
어떤 거?
이거 시즈닝 할 때 연기 덜 나는 이걸 안 가르쳐줘. 아무도.
<laughs>
그래서 이거 내 연습해서 알았는 거야. 나는 무조건 불을 땡기면, 불을 켜면 얘가 계속 연기가 나는 줄 알았어. 근데 이걸 아무도 그냥 요까지 끝이야 해가지고 연기 나죠? 그러면 끄세요. 그리고 또 바르세요. 요게 보통 다 끝이야.
아,
자, 처음에 씻었어. 그 다음에 젖어 있잖아. 한번 그냥 밑바닥 물 한번 닦아야 돼. 밑바닥 물 한번 닦고 팬에 올려. 10까지 있으면 한 일단 7을 해. 7.
음, 음,
일단 처음에는. 그러면 불이 눈에 보여. 여기가 젖어 있다가 쫙 마르는 게.
음,
쫙 마르는 게 보이면 바로 하면 안 돼. 물기가 완전히 없어져야 돼, 처음에는.
음, 음.
그 다음에 좀 어느 정도 열이 뜨겁다, 말랐다 생각되면 옆으로 옮겨. 이런 데 하지 말고 <laughs> 나는 유튜브 찍으니까 이런 데 하는 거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쇠받침 같은 게 있으면 좋더라고.
음, 음,
얘 무쇠는. 무쇠는 실리콘도 시커멓게 만들어버려.
음,
거기 얹어가지고 처음에 이제 키친타올로 발라. 때가 많이 나오니까 국물이 처음에는 다 꼼꼼하게 다 발라, 뒤에까지. 이거 힘들면 카놀라유나 포도씨유 이런 걸로 하면 돼.
음,
발연점이 높은 거. 올리브유 절대 안 돼. No no no. 구워서 연기 나고 연기 잦아들 때까지. 그래서 여기다가 발라가지고 한번 구우면 휴지는 시커멓게 되고, 아까 보여드렸지만, 근데 반드시 그거 환풍기 켜고 창문도 열고 이렇게 되게 되게 유해 물질이라 하더라고.
음, 음, 음.
잘은 모르겠지만 타는 거니까. 이거 지금 잦아들었잖아. 지금 6이야. 연기 하나도 안 나잖아. 요렇게 여기 이렇게 한번 했지. 그 다음에 끄고 약간 식혔다가 다시 약간 나는 그냥 하는데 뜨거우니까 살짝만 다시 열을 5번이나 6번 해가지고 열 준 다음에 다시 또 바르는 거지.
아, 식혔다가, 음,
두 번째까지는 때가 나와. 자, 요 두 번째까지 때가 나오면 여기 해가지고 또 뒤에까지 닦아가지고 올리는 거지.
음,
그래서 또 불을 주면 기름 발라졌으니까 또 열이 막 나거든. 그러다가 불 안 낮춰도 돼.
음.
그래가지고 계속 타고 있다가 어느 순간 연기가 안 나.
연기가 줄어들어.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
어, 탈 거 다 탔으니까 하겠지, 뭐.
난 계속 그래가지고 연기 안 나면 이제 또 놔뒀다가 다시 한 번 더 반복.
음,
그래 지금 이거 네 번째까지 한 상태지.
한 너댓 번 해야 되는가 보네.
많이 할수록 좋은데 난 한 4번, 3번, 4번? 버즈왁스 이거 해도 되고, 없으면 카놀라유, 포도씨유 해도 되고.
들기름은?
들기름 이제 하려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연기가 잦아질 때까지 구워준다. 얘를 완전히 태워준다. 그게 O였는 것 같아.
음.
이게 정답인지 모르겠네. 내가 여러 개 해봤을 때. 그래서 이걸 잘 말해주는 유튜버가 없다는 거.
아, 핵심은 구웠을 때 연기가 나는다고 놀라지 말고, 연기가 없어질 때까지 계속 구워줘라.
연기가 막 나가니까 우리 이제 요리하는 아줌마상은 이게 탈까봐 무섭거든.
음,
이게 다 탈 것 같아. 근데 너무 강불로 하면 안 돼. 10번 이렇게 해놓으면 한 6번, 7번, 10번까지 있을 때 한 6번, 7번 그 정도 하면 연기 나거든.
아, 중불, 중강불. 음,
6번 하면 조금 더 오래 걸리겠지. 7번 나는 이제 많이 했으니까 7번 해가지고 연기 막 나다 그냥 가만히 기다려 이렇게. <laughs> 그럼 좀 무서우면 한 7번 하다가 6번 낮추던지 6번 하다가 5번 낮추던지 이렇게 해가지고 불 나면 그냥 지켜보고 있어요. 환풍기 끝까지 틀어놓고. 그래서 그걸 그럼 잦아들면 다시, 잦아들면 다시. 오븐에 하는 방법도 있는데 가정집에 뭐 오븐 나도 있긴 하지만 오븐은 너무 오래 걸리더라. 진짜 하루 종일 걸려 오븐.
손잡이 때문에 오구나.
오븐 이거 빠지잖아.
아,
아, 이것도 가르쳐 드려야 되겠네. 이게 돌리면 빠져. 이렇게 쭉 빼면 돼.
어,
이게 빠지게 딱 돼 있어. 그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놔도 되지만 나는 들기름을 한번 구워줄 거야.
음.
두부야, 너가 좀 희생해라. 두부야.
아, 두부를 한번 굽겠다고? 들기름만 하는 게 아니고,
지금 배도 고프고. 그리고 안 붙는지 시즈닝이 다 됐는지 확인도 해야지.
어,
한 개.
두 개, 세 개만 구울까? 들기름 살짝만 구울게요. 반짝반짝해집니다. 여러분 내가 보여줄게요. 들기름 약간 이거 시즈닝 약간 넉넉하게. 근데 이게 여러분 붙는다고 걱정할 필요 없어. 계란 같은 거 차온 데서 나오면 얘들이 붉게 돼 있어. 너무 차온 거를 여기다가 바로 넣으면, 우리 계란 냉장고에 꺼내서 바로 팅 하잖아.
어, 어,
그러면 차온 거야. 그러면 딱 달라붙을 확률이 많아.
아.
계란은 실온에 있던 계란은 잘 안 달라붙어. 근데 예열을 잘해야 돼. 1분, 2분 이렇게 해야 돼. 나는 계란은 굽지 않겠어. 실패할 수도 있겠. 새 후라이팬.
뭐, 이렇게 적으면, 뭐 미끄러졌다, 방금, 두부가.
봤지? 봤지?
어,
세 개만.
알아서 하세요.
응. 엄마 미끄러진다. 오! 두부 얘도 약간 난이도 높은 거거든.
음.
내가 가감 없이 보여드렸다 오늘. 그래서 난 들기름 코팅을 요새 되게 좋아해.
<laughs>
한번 뒤집어 볼까? 짜잔! 미끄러 다니는 거 보이죠, 여러분?
그 밑에 튀어나온 애를 좀 잘라내야지.
요거?
딱 달라붙지.
이게 불이 약간 요리할 때 달궈지면 약간 불 낮춰서 해도 돼.
음,
너무 뜨거운 불로 하지 않아도 돼. 보세요. 이렇게 미끄러. 두부도 달라붙거든. 스텐팬도 그렇고. 난이도 높은 게 두부랑 계란이야.
음.
시즈닝 잘 됐다. 오, 척척 박사다 이제.
그 뒤집게 또 뭐고?
뒤집개 신상품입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싸다. 알아맞혀봐.
8,000원.
조금만 더 써라. 13,000원.
어?
13,000원. 여러분 봤죠? 이렇게 완전 미끄러지는 거. 밑에 하나 달라붙지도 않잖아. 시즈닝 성공. 이거 덜 굽어졌네. 아, 이거 위로 올려야 되는데 참. 이렇게. 이게 큰 네모.
돼?
배 사면 이런 현상이 많이 발생하지. 이 정도면 시즈닝 궁금증은 내가 해결해 드렸지 싶다. 안 되지.
음.
공주야, 이거 하나 먹으라. 엄마 두부 굽었다. 한 개는 성질 급해서 뺐다.
<laughs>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여러분. 쉽죠? 어렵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좀 했어.
시즈닝 하고 난 뒤 기름을 좀 많이 넣으세요. 너무 적게 넣지 말고. 그래서 이렇게 일단 한번 닦아요. 씻을 때 이게 싱크대 기름 너무 많이 내려가면 안 되니까. 요게 매끄럽게 잘 되면 이런 휴지 같은 걸로 닦아도 휴지 가루도 잘 안 묻어. 근데 처음에 세척할 때 빡빡 뭐 살살 씻으라 하는데 빡빡 씻고, 그 다음에 시즈닝 잘 하고, 처음에 아까 할 때 봤지? 휴지 같은 거 막 드득드득드득드득 다 묻는 이거 나 처음에 봤을 때 아 이거 어떡하지?
음.
이거 타면 어떡하지? 이 생각해서 드득드득 묻었는 거 나 막 또 띄면서 하고 또 씻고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묻은 묻은 대로 하고 또 닦아내고 닦아내고 이런 식으로 하면 나중에 없지. 이렇게 잘 성공이지.
음,
그래서 이번에 내가 세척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음.
별거 없는데 물에 씻는 거밖에 없지만. 자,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 내가 오늘 급해서 이렇게 너무 뜨거울 때 지금 씻긴 하는데, 약간만 식혀가지고 씻어요.
그렇지.
밥 먹을 동안 얹어 놓으면 식잖아. 그 다음에 씻으면 요렇게 그냥. 요걸로 씻기 싫으면 이제 요런 아이. 근데 별로 더러워진 게 없어가. 근데 웬만하면 요걸로 다 씻겨. 우리 집에서 하는 요리 대단한 거 없잖아. 요거는 나무니까 웬만하면 물 안 닿도록. 손자리는. 이렇게 헹궜지? 됐다. 다시 고. 끝! 여러분 이거 이제 세척해, 설거지 해봐서 내가 여기 닦기 전에 요 밑에는 항상 행주로 닦고, 그냥 이 행주 근데 좋아요. 먼지 안 묻고. 이거 스웨덴 행주. 그냥 보통 이런 아이들은 먼지가 좀 잘 묻거든.
음,
얘가 먼지가 안 묻고 이게 제일 좋더라고. 이거 스웨덴 행주.
음,
이거 진짜 하나씩 사세요. 그릇 닦을 때나 뭘 닦을 때 이게 최고거든. 자꾸 딴 데로 새는데 얘를 한번 닦아. 이거 그냥 놔두면 안 되거든. 그냥 놔두면 처음에 로찌 그거 샀을 때 모르고 그냥 툭 엎어놨다가 저녁에 퇴근하고 집에 와서 보니까 녹이 다 쓸어가지고 나 울었잖아. 그날 퇴근하고 내가 다시 녹 정리 다 했잖아. 그렇게 하면 절대로 절대로 안 돼. 그래서 이걸 닦아가지고 중간불 정도 해가지고 한 4분, 5분.
음.
너무 높은 불 말고 중강 말고 중중불. 자기 인덕션에 좀 맞게. 타이머 있으면 타이머 맞춰놓고 딴짓 하는 거지. 크기에 따라 작은 거는 한 3, 4분 말리면 되고 큰 거는 한 5분 정도. 타이머 안 맞춰놓으면 다 탑니다. 타이머 꼭 맞춰가지고.
아, 기름은 따로 뭐 안 발라? 아,
근데 양념 있는 거 했을 때는 씻고 기름 한번 발라서 요렇게.
아,
그 시즈닝 한번 더 한다 생각해야지. 손은 좀 많이 가.
아.
근데 웬만하면 기름 있는 요리 위주로. 요렇게 하면 이제 끝. 씻을 때도 세제를 하면 안 되고 아까 제가 본 것처럼 연기 풀풀 나는 뜨거운 물에다가 한번 박박 씻고, 오늘은 내가 들기름 했기 때문에 더러운 게 없지만 더러운 거 물었을 때는 여러 종류의 솔로 여러 가지로 해보면서 깨끗하게 위에 떨어지는 걸로. 그래도 진짜 들어올 때는 물에 한번 넣어서 끓여가지고 끓여놨다가 한 10분 살짝 불려놨다가 씻고. 스캡슐트 여러분 어렵지 않은데 근데 음식 맛이 진짜 좋으니까 한번 꼭 해보기를 추천할게요.
응?
이렇게 여기까지 하면 스캡슐트 끝. 겁먹지 마세요 여러분. 스캡슐트.
찍읍시다.